저희는 지금 10개월째 연애 중인데 요즘 결혼시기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의견이 맞지 않아서요. 저는 2년 후쯤 하고 싶은데 남자친구는 4년 후 정도 얘기하길 원해요. 조율이 너무 어려운데. 야! 아이씨. 더 만나. 까불지 말고. 한 반년 더 만나. 그러면 그 시간이 또 바뀔 수 있어. 알았지? 더 만나? 결혼 말 빼고 더 만나. 결혼에는 족쇄, 그 시간, 그 강박, 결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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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빼. 싹 빼. 아직 너희가 나이가 조금 젊으니까 결혼을 싹 빼. 싹 빼고 진짜 좋아하고 사랑하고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. 그걸 반년만 딱 더해. 진지하게. 그러면 당장 올해 말해도 결혼할 수 있어. 남자가 널 놓치기 쉽고 너한테 더 빠져들면 바로 하자고 할 거야. 절대 남자한테 결혼 말이라고 푸시하지 마. 남자는 뭐? 구속, 스트레스 주면 남자 게임 끝나. 잘 들어. 남자를 구속, 스트레스를 주지 말고, 둘, 결혼을 배제하고 사랑에만 몰두해. 행복에만 몰두해. 그러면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결혼한다. 병신. 아, 쏘리. 널 두고 하는 게 아니야. 너희의 틀린 생각.